샬롬, 당신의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전도사 아놀드입니다. 자, 오늘 월요일인데요. 제가 이번 주에 우리 제자 주호랑 이박 삼일 화수 목요일날 제주도에서 올라오기 때문에 이번 주는 아마 화요일, 수요일 웨이트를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오늘은 슈퍼세트로 가슴과 등을 먼저 하고 내려갔다 와서 목요일부터 웨이트를 할 건데, 슈퍼세트라는 거는 말 그대로 길항근과 주동근을 한 번에 같이 하는 건데, 오늘은 가슴하고 등을 제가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첫 번째, 어, 덤벨 프레스. 덤벨 프레스를 먼저 할 겁니다. 자, 우쉬! 들어서,
어,
자, 가슴을 모아서 쭉쭉.
안 빠진다, 안 빠진다는
자, 원래 운동하면서 말을 하면 안 되는데 저는 말을 좀 할게요. 할 수 있는 지점까지 해갖고 사 세트에서 오 세트 정도 하시면 돼요. 그리고 바로 실패 지점에서 끝나자마자 바로 음, 로우 동작을 할 겁니다. 로우 동작을 케이블 로우를 벤치를 이용해서 오.
아,
오. 자, 이렇게 한 세트가 끝나는 게 첫 세트고요. 자, 그래서 덤벨 프레스랑 케이블 로우를 사 세트 하시고 바로 바로 이제 그 다음 운동을 미리 세팅을 하셔야 돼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두 번째 운동은 뭘 할 거냐면, 아, 아이고, 아, 힘들어. 푸시업. 푸시업과 동시에 어, 푸시업을 먼저 할 거고요. 자, 우샤. 자, 푸시업을 실패 지점까지. 자, 푸시업은 가슴 운동이겠죠? 푸시업을 하고 이것도 실패 지점까지 하는 겁니다. 할 수 있을 때까지 하고 바로 두 운동인 straight arm pull down. 네. 자, 슈퍼세트는 쉬는 시간을 최대한 줄여서 짧은 시간에 두 가지 부위를 같이 할 수 있기 때문에 계속 할 수는 없고요. 가끔 한 번씩 해주면 운동 효과를 줄 수 있고, 내가 예를 들어서 운동 패턴이 월요일 날은 등, 뭐 화요일은 가슴인데 어, 화요일 날 운동을 할 수 없다 그랬을 때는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은 충분히 운동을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떠한 핑계거리를 만들지 마시고 운동하려고 마음을 먹었으면 해주시는 게. 자, 세 번째는 가슴 운동 케이블 크로스오버를 할 겁니다. 고리를 이용해서. 자, 여기는 아놀드홍짐 숭실대점. 네, 제가 이제 새로 오픈한 데라 요즘에 운동하러 한번 와봤는데, 아, view도 좋고 아주 좋아요. 우, 지금 쉬는 시간이 너무 짧아서 오케이, 끝나자마자 바로 chin-up을 으쌰.
우, 우, 아. 자, 그렇게 치면은 하루에 열두 세트, 그러니까 네 가지씩, 네 세트씩 세 가지 하면은 열두 세트인데 한 삼십 분만 해도 여러분 땀 쫙 나고 운동 효과 있을 겁니다. 건강히 저분하고 잊지 마시고 오늘 남은 하루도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승리하시고 당신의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전도사 아놀드홍이었습니다.
그런 건데.